분명히 교단에 실려와서 누워있던 걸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 그래서 그래서 울적한 기분에 숲을 헤매다 여기에 오게 된 것인데 그냥 며칠 동안 기절한 척 연기하다 갑자기 이렇게 멀쩡해지는 장난은 너무한 것 아니오?
그건 또 무슨 소리야? 오늘 만나는 녀석마다 이상한 말을 하네.
근데 도대체 그 뿔은 뭐요? 이제 다시 기르려고 하는 거요?
내 뿔? 그럼 너는 뭔데? 멀쩡한 이마에서 언제 뿔을 기른 거야? 뭐 박아넣기라도 했냐?
에? 박아, 너...
야, 너 왜 그래? 에다, 아니, 에피카!
박아, 너... 디아나.
기가 막혀서 진짜.